안녕하십니까. 행정학원론 11강입니다. 저는 고려대학교 윤성식입니다. 11강은 제2장 정책결정 제3절 정책결정 모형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우리는 앞에서 정책과정 모델을 보았습니다. 정책과정 모델은 정책이 어떻게 단계적으로 진행하는가를 보여주었습니다. 우리는 거기서 정책 의제가 먼저 설정이 되고 그 다음에 정책이 형성된다. 즉 정책 형성을 우리는 정책 결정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정책 형성 혹은 정책 결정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여러 가지 대안 중에서 최적 대안을 선정하는 단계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서 최적 대안이 선정될까요? 최적 대안이 선정되는 여러 가지 모형을 지금부터 소개하겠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모형을 정책 결정 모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가장 먼저 소개할 모형은 정책 결정 모형 중에서 합리 모형입니다. 왜 합리 모형이라는 이름이 붙었을까요? 인간은 사실 인지 능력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결코 합리적일 수 없는데도 합리적인 판단을 한다고 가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모델은 약간 비현실적입니다. 그리고 이 모델은 시간과 비용의 제약이 없이 모든 필요한 정보를 구할 수 있다고 또 가정을 합니다. 이것도 사실은 비현실적입니다. 우리는 시간과 비용에 제약이 없다 하더라도 끝내 필요한 정보를 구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물며 시간과 비용에 제약까지 있으면 우리가 원하는 정보의 상당 부분은 구할 수 없습니다. 첫째, 정책 결정 모형 중에서 합리 모형이란 문제의 정의와 정보의 탐색이 매우 중요한 특징입니다. 문제가 정의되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관련되는 사실, 자료, 이러한 것들을 탐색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선호에 의해서 결과를 평가하고 가장 많은 혜택을 주는 대안을 선택하는 것이 합리 모형입니다.
둘째, 합리모형의 중요한 특징은 대안의 평가 방법에 있습니다. 우리는 문제를 정의하고 해결해야 되는 문제를 위해서 여러 가지 자료와 정보를 탐색한다고 했습니다. 이러한 정보는 어떤 사실을 밝혀줍니다. 즉, 어떤 일이 일어났고 어떤 일은 일어나지 않았고, 무엇이 사실이고 무엇은 사실이 아니다. 여기에 우리의 선호, 우리는 무엇을 더 좋아하고 무엇을 더 싫어한다. 국민 대다수는 뭘 선호하고 대다수는 뭘 선호하지 않는다. 이런 것들에 의해서 대안을 평가합니다. A 대안, B 대안, C 대안. 근데 A 대안의 비용과 편익은 무엇이고 B 대안의 비용과 편익은 무엇이고 모두 비교한 다음에 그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선택합니다. 비용과 편익을 기준으로 하는 것이죠. 비용과 편익은 결국 경제적 측면이기 때문에 이렇게 선택하는 것은 경제적 합리성을 추구하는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합리성이란 뭘 의미할까요? 합리성이란 교과서에서 네 가지 명확성 플러스 극대화 기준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네 가지 명확성 중에서 첫 번째 명확성은 문제의 명확성입니다. 즉, 무엇이 문제인지 완전한 정보가 있다. 그리고 문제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다. 이게 첫 번째 가정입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가 앞에서 봤듯이 우리는 완전한 정보를 가지고 있지 못합니다. 그리고 인간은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는 인지 능력이 결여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명확성은 목표의 명확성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달성하고자 하는 목표를 잘 알고 있다. 그런데 목표의 명확성이란 결국 결과의 명확성으로 이야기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그 이유는 목표를 안다는 것은 그 목표가 무엇을 달성할 것인가, 즉 결과를 안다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과연 우리는 목표를, 즉 결과를 알고 있는 걸까요? 아닙니다. 정책을 나중에 집행한 뒤에 이렇게 될 줄 몰랐다, 그렇게 말하기도 하거든요. 실제로 우리는 많은 일을 하면서 아, 이렇게 될 줄 몰랐는데 그런 말을 자주 합니다. 정책 결정에 있어서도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으라는 법이 없지요.
세 번째로 대안의 명확성을 이야기하는데요. 대안의 명확성은 목표 달성을 위한 대안을 알고 있다. 즉 무엇이 목표 달성을 위한 대안이다. 그 다음에 대안의 비용과 편익도 안다. 이것이 대안의 명확성입니다. 네 번째 명확성은 우선순위의 명확성이라고 말합니다. 우선순위의 명확성이란 대안을 평가할 수 있는 기준이 있다. 그리고 대안의 우선순위를 분명히 결정할 수 있다. 그런데 일단 대안을 평가할 기준은 뭘까요? 경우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우리는 대안을 평가할 기준으로 아까 비용과 편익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우선순위의 명확성에서 대안을 평가할 기준은 있는 것입니다. 우선순위를 그런데 분명 결정할 수 있을까요? 비용과 편익이 있으면 우선순위를 결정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많은 경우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 나는 뭐가 더 좋은지 모르겠어. 그런데 정책 결정에서는 뭐가 더 좋은지 분명히 알 수 있을까요? 즉 대안 간의 우선순위를 분명히 결정할 수 있을까요? 비용과 편익만 알면 분명히 그렇게 할 수 있는 걸까요? 여튼 우선순위의 명확성은 그럴 수 있다고 가정합니다. 이 네 가지 명확성, 즉 문제의 명확성, 목표의 명확성, 목표의 명확성은 결과의 명확성하고 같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대안의 명확성, 그리고 우선순위의 명확성. 이 네 가지 명확성의 극대화 기준이 같이 결합된 것을 우리는 합리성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극대화 기준이란 뭘까요? 극대화 기준이란 목표 달성을 극대화하는 하나의 대안을 최선책으로 선택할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즉, 일관성 있는 의사결정 규칙이 있다. 이렇게 설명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일관성 있는 의사결정 규칙이 있으면 목표 달성을 극대화하는 하나의 대안을 찾아낼 수 있는 것이죠. 아까 봤던 비용 편익 분석은 바로 극대화할 수 있는, 즉 그 목표 달성을 극대화하는 하나의 대안을 찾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비용과 편익을 비교해서 그 중에서 제일 좋은 것을 찾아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앞에서 이야기한 경제적 합리성은 대안의 합리성하고도 관련이 되고 대안의 명확성하고도 관련이 되고 우선순위의 명확성하고도 관련이 되고 극대화 기준하고도 관련이 될 것입니다.
네 번째로 합리 모형은 이상적인 모델이기도 하고 규범적인 모델이기도 합니다. 왜 이상적일까요? 이상적이라는 것은 합리 모형대로 하면 정책 결정이 가장 이상적으로 이루어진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이상적인 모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규범적이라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자, 우리는 규범이란 이것은 좋으니 해야 한다, 이것은 나쁜 일이니 하면 안 된다, 이럴 때 우리는 규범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합리 모형은 이상적인 모형으로서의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야만 한다. 즉 정책 결정은 이렇게 하는 게 좋아. 즉 규범적인 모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정책 결정 모형에서 합리 모형은 목표의 구체화, 목표 달성 대안 개발, 대안 비교, 최선책 선택으로 이어지는 선형 모델입니다. 즉 마치 일직선에 제일 먼저 목표가 구체화되고 그 다음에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대안이 뭘까? 라고 대안을 찾아내고 그러한 대안을 그 다음에 비교한 다음 마지막으로 최선책을 선택하는 선형 모델이라는 것이죠. 단계적으로 이루어지는. 여섯 번째, 합리 모형에 대해서는 유명한 행정학자인 사이먼은 비판을 하면서 인간은 합리 모형을 실현할 수 없다. 따라서 우리는 제한적 합리성을 추구해야 한다. 제한적 합리성이란 bounded rationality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합리 모형의 일종의 변형된 모형을 사이먼이 주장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제한적 합리성은 사실 행정학에서 매우 중요한 이론입니다. 그렇다면 일곱 번째, 제한적 합리성이란 뭘 의미할까요? 제한적 합리성은 인간이 인지능력의 한계가 있다. 인지능력의 한계가 없는 듯이 이러한 합리성을 주장하는 것은 비현실적이다. 그리고 불확실성이 있고 시간 제약이 있기 때문에 결코 합리 모형이 이야기하는 대로 우리는 정책을 결정할 수 없다.
그래서 여덟 번째, 사이먼은 만족 모형이라는 것을 제시합니다. 이 만족 모형은 합리 모형이 한계를 가지고 있어서 제한적 합리성에 근거한 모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아까 합리 모형을 설명할 때 합리성의 조건으로 극대화를 이야기했습니다. 즉 네 가지 명확성 플러스 극대화. 이 극대화는 결과 달성을 극대화할 수 있는 최적 대안을 선정한다는 것인데요. 이 만족 모형에서는 우리는 제한적 합리성 때문에, 즉 인지능력도 한계가 있고 불확실성도 많고 시간도 제약이 있기 때문에 극대화 대신 만족화를 추구하고 또 추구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만족화, 즉 satisficing 모델, 만족 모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정책 결정 모형 중에서 점증 모형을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 점증 모형이란 현재 상황을 출발점으로 하고 부분적인 비교, 단계적인 대응, 조정과 타협을 통해 해결 방안을 모색하는 것을 특징으로 합니다. 점증 모형은 합리 모형 같은 모형은 불가능하다. 우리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모든 가능한 대안을 찾아내고 각 대안을 평가해서 최적 대안을 선정하는 그런 결정을 하지 않는다. 정책 결정은 그럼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뭔가 현재 상황이 있다는 것이지요. 이 현재 상황을 출발로 놓고 이 현재 상황이 약간 변화한 것을 부분적으로 비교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약간의 개선이 있으면 선택을 하고 나아간다는 것이지요. 따라서 그 점증 모형은 부분적인 비교를 하고 약간씩 약간씩 비교를 하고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약간씩 약간씩 단계적으로 대응을 합니다. 합리 모형은 모든 것을 새롭게 시작하는 방법인데 점증 모형은 현재 상황에서 약간 개선, 약간 조정, 약간의 타협, 결국 그렇기 때문에 점증이라는 단어가 붙은 것입니다. 두 번째로 점증 모형은 정치적 합리성을 추구한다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아까 합리 모형은 경제적 합리성을 추구했습니다. 즉 대안의 비용과 편익을 비교해서 최적 대안을 선정했습니다. 그러나 점증 모형에서는 조정과 타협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현재로부터 급격한 변화를 시도하지 않습니다. 급격한 변화는 갈등을 초래합니다. 그리고 불확실성에 대한 대처를 하기 어렵게 만듭니다. 따라서 정치적 합리성이란 불확실성에 잘 대처하고 갈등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점진적인 변화를 모색하는 점증 모형의 근원적인 철학인 것입니다. 이것은 필연적으로 조정과 타협을 통해서 해결 방안을 모색하는 그러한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정치적인 합리성을 추구하는 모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세 번째, 합리 모형은 근원적인 방법이었습니다. 즉, 모든 것을 근본에서부터 다시 시작하는 그러한 방법이었습니다. 그러나 점증 모형은 지엽적 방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지엽적일까요? 처음으로 돌아가서 모든 것을 새롭게 시작하지 않기 때문에 어떤 현재로부터 약간 변화하는 그런 의미에서 지엽적입니다. 이 영어로 보면 더 확실해지는데요. 지엽적이란 branch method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브랜치, 가지를 좀 치는 듯이 살짝 원래 현재 상황에 출발해서 약간 변화하는 대응, 변화하는 조정. 이것이 점증 모형의 특성입니다. 네 번째, 점증 모형은 현실적이고 서술적인 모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현실적이라고 이야기할까요? 사람들은 의사결정하면, 즉 정책결정하면 어떤 멋있는 강력한 지도자가 나와서 중요하면서 웅장한 규모의 국가 중대사를 극적으로 결정한다고 멋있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정책 결정이란 사실 작은 규모이고 현재 상태에서 약간 변화했을 뿐이고, 그리고 집행 과정에서도 담당자에 의해서 끊임없이 조금씩 조금씩 수정되는 그러한 성격을 가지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아까 보았던 합리 모형보다는 점증 모형이 바로 방금 서술한 현실에도 부합하는 것이죠. 그래서 현실적이라고 이야기하고, 왜 서술적이냐면 실제 상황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모델이다. 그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정책결정 모형 중에서 쓰레기통 모형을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 쓰레기통이란 왜 정책결정하고 무슨 관계가 있다고 여기에 등장하는 것일까요? 우리는 흔히 쓰레기통에 이것저것 막 집어넣습니다. 그런 것처럼 정책 결정이라는 게 뭔가 정형화되고 뭔가 단계에 있어서 척척 진행되는 것이 아니라 쓰레기통에 문제 해결책 참가자 선택 기회 그런 것들이 들어오고 나가면서 뭔가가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자, 노숙자 문제를 한번 볼까요? 우리가 사용하는 노숙자 문제에서 처음에 현상이 있었습니다. 즉 노숙자 현상이 있었고 사람들이 야, 이거 문제 아니야? 해서 해결해야 될 문제가 된 것입니다. 그럼 노숙자 문제라는 게 쓰레기통에 던져집니다. 해결책은 뭐가 있을까요? 해결책은 수용시설을 갖추는 것, 혹은 직업교육을 시키는 것, 인문학 교육을 시키는 것 등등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해결책도 쓰레기통 내에 던져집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참가자들이 생깁니다. 참가자란 정책 결정 과정에서의 행위자들입니다. 담당 공무원도 중요하겠지요. 전문가도 중요합니다. 때로는 국회의원들도 관여할 수 있습니다. 시민단체도 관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참가자들이 문제를 놓고, 노숙자 문제를 놓고 무엇이 더 좋지 논의하고 서로 토론하고 또 갈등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선택 기회라는 것도 들어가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선거를 앞두고 아, 빨리 결정해야 된다 하면은 그냥 그중에 뭐가 결정되기도 합니다. 아니면 우리는 시간이 충분히 있다. 그래서 진행되기도 하고. 그런데 어떤 기업인이 거액의 돈을 기부하면서 노숙자 문제를 꼭 해결해 주십시오 라면 색다른 선택 기회가 진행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쓰레기통 모형은 문제 해결책 참여자의 배합에 따라 어떤 특정 선택 기회도 물론 여기에 가미돼서 어떤 특정 선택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특정 선택은 매우 우연이고, 그리고 우리는 불확실성과 혼란이 매우 심한 상태에서 이러한 우연적인 선택이 이루어진다고 보는 것입니다. 실제로 오늘날의 사회는 불확실성과 혼동이 매우 심한 그러한 경우가 많습니다. 마치 쓰레기통에 모든 것이 집어 던져졌다가 어떤 특정 배합에 따라서 특정 정책 선택이 이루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쓰레기통 모형이란 합리 모형하고 점증 모형과는 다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합리 모형이나 점증 모형은 어찌됐건 목적을 추구하는 모형입니다. 그러나 쓰레기통 모형은 목적을 추구하는 모형이 아니라고 합니다. 이것은 목적을 추구했다기보다 우연히 이렇게 표류하다가 뭔가 선택되어진 것이라는 거지요. 그래서 목적을 추구하기 위한 어떤 의도적인 행위라기보다는 혼란 속에서, 불확실성 속에서 이것저것 서로 표류하다가 어떤 특정 배합에 의해서 하나가 이루어지는, 그게 쓰레기통 모형이 주장하는 정책 결정의 현실이라는 것입니다. 네 번째, 쓰레기통 모형에서는 정책 앙트러프러너의 역할이 매우 중요합니다. 정책 앙트러프러너는 모험정신과 창의적인 사고를 가진 기업에 있어서 앙트러프러너처럼 혁신을 가능하게 하는 사람을 보통 지칭합니다. 따라서 어떤 경우에는 카리스마적인 조직의 최고 책임자가 정책 앙트러프러너일 수도 있지만 최고 책임자가 아닌 중간층 공무원일 수도 있고 때로는 예외적으로 하급 공무원이 이에 해당될 수도 있습니다. 선거에 의해서 선출되는 국회의원이나 대통령일 수도 있고요. 혹은 정부 조직 밖에 있는 민간 전문가나 또 시민운동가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쓰레기통 모형에서 어떤 배합이 선택을 좌우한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거기서 어떤 배합이 이루어지도록 유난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사람, 그 사람을 바로 정책 앙트러프러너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리더는 어떻게 정책 결정을 할까요? 우리는 리더의 정책 결정이 흔히 리더에 의해서 이루어진다라고 생각하지만 아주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하는 집합적 행위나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서 맨 하급 공무원이 자료를 수집하고 초안을 만들고 결재를 통해서 위로 올라가서 장관이 대통령에게 제안하고 대통령이 그것을 보고 결정할 때는 마치 혼자 결정하는 것 같지만 집합적인 행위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여기서 보았지만 합리 모형은 어떤 이상적인 모델 그리고 규범적인 모델일 뿐이지 현실을 설명하는 이론은 아니었습니다. 사실상 우리는 합리적 결정을 하기 어렵습니다. 우리는 인지 능력도 한계가 있고 우리에게는 충분한 정보가 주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는 게 너무나 없기 때문에 무지와 혼돈의 상태에서 내리는 결정이기 때문에 그것은 어쩌면 합리적인 결정이 아니라 합리성이 결여된 상태에서 어쩔 수 없이 내리는 선택, 즉 결단이기 쉽습니다. 이상으로 행정학 원론 11강을 마치겠습니다. 저는 고려대학교 윤성식입니다. 감사합니다.